구독, 좋아요, 유튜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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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링입니다. 오늘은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검색을 하다가 호주에 돈가스보다 더 유명한 게 있더라고요. 심지어 맛집이라고 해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슝! <laughs> 다행히 오늘 가는 식당이 저희 집이랑 가깝기도 하고 가는 길에 또 멜번에서 엄청 유명한 마켓도 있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laughs> 마켓도 보여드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있잖아, 여기 교차로 한 번 들어가면은 못 나오는 그 죽음의 교차로잖아요. <laughs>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빅토리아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코알라 유명한데.
처음 보이는 이곳은 기념품을 판매하는 가게인데 귀여운 코알라와 호주의 명소 브라이턴 비치의 배팅 박스를 그린 에코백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멜버른 시티의 명물 35번 트램을 그려놓은 기념품도 있었어요. 조금 늦은 시간에 도착해서 그런지 대부분의 상점들이 문을 닫고 있더라고요.
물통, 군인 물통. 멋있다.
다른 곳도 구경하러 가볼까요?
뭐 이런 것도 있어.
호주에서 꼭 사야 하는 쇼핑 리스트 중에 하나인 캄포 도마도 있어요. 캄포라는 나무를 사용하여 원목의 결을 살려 만든 도마인데 향균성이 우수하고 관리가 용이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나무를 직접 잘라가지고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신기합니다.
원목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도마마다 같은 모양이 없다는 점이 특별하게 느껴졌답니다.
이게 7.5불 엄청 싼데?
각종 상점들을 지나면 반대편에 과일, 야채, 생선, 육류 등 신선식품을 파는 곳이 나온답니다. 그런데 4시에 가까워 오니까 대부분 문을 닫더라고요. 이 통로를 지나면 육류와 해산물을 판매하는 곳이 나온답니다. 오늘 저의 목적은 유니버셜이라는 음식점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마켓에서 나와 목적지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리아 마켓에서 15분 정도 걸어가면 유니버셜이라는 식당이 나온답니다. 이곳은 이탈리아 음식점인데 치킨 파르마라고 하는 메뉴가 유명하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유명한 음식점이라 그런지 디너타임 전인데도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럼 저는 야외 테이블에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메뉴가 정말 많았는데 저는 치킨 파르마와 오징어 튀김을 주문하고 무알콜 칵테일인 블러드 오렌지 그라니따라고 하는 목테일을 주문했습니다.
아, 이건 찍어야 해요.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상큼 상큼 그 자체예요. 너무 맛있는데? 입맛을 돋우는 그런 새큼함. 와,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짠! 조금 기다리니 치킨 파르마와 오징어 튀김이 나왔습니다.
개 두꺼워. 와. 와. 진짜 맛있다. 피자랑 치킨 돈가스. 피자랑 돈가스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그냥 먼저 먹어봐야겠다.
오징어 튀김. <laughs> 소스 꼭 찍어 먹어야 돼요. 역시 소스가 짱맛.
이제 본격적으로 치킨 파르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치즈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튀김이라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토마토 소스가 튀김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치즈 또한 고소한 맛이 나서 정말 맛있었답니다. 그리고 고기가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씹는 식감도 좋았어요. 함께 나온 감자튀김도 엄청 큼지막했고 방금 튀겨 나와서 그런지 더 바삭하고 맛있었답니다. 그리고 오징어 튀김이 정말 최고였어요. 비리지도 않고 적당히 쫄깃하고 튀김옷도 바삭해서 식감이 정말 좋았답니다. 함께 나온 타르타르 소스를 찍어 먹으니 느끼함을 잡아주어 훨씬 깔끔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저는 사실 오징어 튀김이 더 맛있었어요. 치킨 파르마는 살짝 느끼했는데 오징어 튀김은 쫄깃쫄깃하고 바삭한 식감이 저에겐 더 맛있게 느껴졌답니다. 저는 이번에 목테일을 처음 마셔보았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블러드 오렌지 그라니따 목테일은 무알콜 칵테일로 과육이 붉은 블러드 오렌지를 얼려서 시럽과 함께 갈아 만든 칵테일이랍니다. 블러드 오렌지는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 과일인데 그래서 그런지 새콤함이 입 안을 정리해주는 느낌이어서 느끼한 튀김 요리에 딱인 음료였답니다.
멜버른에 지내면서 가보았던 식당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답니다. 모든 메뉴가 두 명이서도 충분히 먹을 만큼 양이 푸짐했고 맛도 좋았으며 튀김의 느끼함을 잡아줄 사이드 음료나 소스들이 완벽했습니다. 치킨 파르마는 고소한 치즈가 많이 올라가 있어서 좋았고 치킨도 두툼하게 들어가 있어서 식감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런데 토마토 소스가 조금 더 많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오징어 튀김은 비린 향도 거의 나지 않고 적당히 쫄깃하고 바삭했으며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답니다. 그리고 음료까지 정말 최고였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나와서 멜버른에서 유명한 가구 전문점을 가보려고 해요. 하비놀만이라는 곳인데 가구, 침구, 컴퓨터, 가전제품들을 판매하는 곳이랍니다. 멜버른 시티 중심에 QV라는 건물에 도착했어요. 배부르니까 소화도 시킬 겸 구경해보겠습니다.
예쁘다.
예쁜 가구들이 정말 많았는데 저는 특히 이 파란 소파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솔직히 배부르게 먹고 와서 폭신한 소파에 앉으니까 모든 소파들이 하나같이 다 편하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멜버른에서 가장 큰 빅토리아 마켓도 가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예쁜 가구들도 구경해 보았는데요. 오늘 가본 음식점은 여러분들께서 멜버른에 오시게 된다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쭈바!